네, 오늘은 벽걸이용 테레비 이거 탁자용으로 바꾸는 걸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60인치짜리 벽걸이 테레비인데 요거 이제 그 탁자용으로 바꾸기 위해서 요걸 하나 샀습니다. 그 저희 온라인에서 34,000원 주고 샀는데 이게 구성품이 보면은 지금 이게 밑에가 이제 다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다리와 연결되는 중간 몸통이고, 여기 이제 테레비하고 연결되는 저겁니다. 고정 브라켓입니다. 이것도 맨 마찬가지고, 하나는 오른쪽 거고 오른쪽 거 한 세트, 그 다음에 왼쪽 거 한 세트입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 사용 설명서가 쭉 나와 있는데 사용 설명서를 잘 보시고 조립을 하면 됩니다. 근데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나사 이런 거 이제 너무 긴 거나 너무 짧은 거 쓰게 되면은 길면은 테레비가 파손될 수 있고 짧으면은 이게 고정이 잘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나사 기럭지 잘 감안해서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기준이니까 이제 뒤에서 보면은 이쪽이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오른쪽이고 뒤에서 봤을 때는 왼쪽이 됩니다. 이거 두 개가 바뀐다는 걸 감안하셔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작업 순서는 이제 여기 뭐 미끄럼 방지 패드 설치하고, 그 다음에 다리하고 몸통하고 연결하는 작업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테레비에 연결하는 작업인데, 제가 이거 잘 보니까 오늘 좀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요런 형태로 이제 이게 왼쪽 이게 오른쪽인데 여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테레비에다가 일단 직접 한번 갖다가 이제 얹어 놓고 어떻게 조립되는 건지 한번 보고 난 다음에 대략적인 그림을 그려보고 조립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테레비에다 제가 한번 얹어 가지고 어떻게 조립되는지 한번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얘가 이제 위에 여기 나사 고정되고, 그 다음에 밑에 고정되고, 여기 고정되고, 그 다음에 얘가 이 측면에 이제 나사 박아 가지고 얘를 고정시키고, 이렇게. 요거 이제 옆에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이게 이제 오른쪽 정면으로 봤을 때 오른쪽 기준 오른쪽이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발통 밑에 발판 이런 식으로 연결하고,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갖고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나사를 밑에 이제 요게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순서대로 한번 쭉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밑에 이제 그 미끄럼 방지 패드 먼저 붙이고, 요거 조립하고, 요 위에 조립하고, 저 위에 장착하는 걸로, 예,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밑에다가 이 테이프 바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 나사 이제 거기서 보내주거든요. 나사 받은 거 이렇게 두 개를 쪼았습니다. 근데 뭔가 조금 살짝 좀 세워놓으면 조금 뭔가 좀 안정적이지 않고 조금 불안한 감이 있는데, 조립이 잘못된 건가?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 위에 고정되는 거 여기 이제 나사를 쪼아가지고 연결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이게 요렇게 이제 조립이 될 건데, 요게 지금 나사가 보니까 이거 M4라고 여기 보내준 나사, 여기 보니까 M4가 아니고 MD, 예, MD라고 되어 있는 이 나사가 이제 그 사이즈인데, 끼우면은 위에가 이제 좀 공간이 남아가지고 이러면은 위에가 완전히 다 안 좋아지고 이렇게 좀 뜨거든요. 그래가지고 중간에다가 요거 MC라고 하는 요것들을 요 사이에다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은 높이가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한번 놓아가지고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다 요 나사 넣고, 와샤 같은데 그냥 하면은 이게 저기 나사가 조립이 안 되고 뜨니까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나사를 이게 저기 매뉴얼에는 보니까 요거를 이런 식으로 끼우게 돼 있는데, M, C, M, D는 중간에 요거를 이렇게 끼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놓고 아까 그 판때기를 넣어갖고 이렇게 쪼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잘 안 쪼아지네. 보니까 떠 조금씩 떠가지고 꽉 쪼아지질 않네. 그래가지고 나사 이거 똑같은 저건데 길이만 좀 짧은 거예요. 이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. 길이만 조금 짧은 걸로 제가 대체를 해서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웠습니다. 아까 이 나사를 끼우고 요거 위에다가, 요거 위쪽에다가 뭐 와샤 이런 거 끼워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 와샤 이런 게 없으니까 요 짧은 걸로 끼웠습니다. 그 다음에 기럭지가 여기에 맞는 거 찾아서 끼우면 될 것 같고, 이거 쪼을 때 너무 세게 쪼으면은 밑에 판넬이 파손될 수 있으니까 너무 세게 쪼지 말고 이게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쪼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에 먼저 쪼고 그 다음에 밑에 쪼는 게, 요게가 이제 장공이 있어 갖고 아래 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위에를 먼저 쪼으면은 위치는 자연적으로 맞을 것 같습니다. 옆에 것도 마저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리를 다 달았습니다. 잘 서야 될 텐데 잘 설지 안 설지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워봤더니 얘가 앞쪽으로 쓰러집니다. 쓰러져. 제가 이 밑에 받침대를 이 긴 쪽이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 뒤로 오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리니까 얘가 앞으로 <laughs> 넘어져 가지고 지금 이거 다시 위치를 바꾸고 있습니다. 이게 방바닥에 놓고 하면은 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설치를 못하니까 그 탁자나 이런 데 올려놓고 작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침대에 올려놓고 하는데 그냥 하면은 이거 바꿀 수가 없으니까 턱이 진 곳에 이렇게 올려놓고 이게 저거 될 수 있는 곳에 양쪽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, 안정적으로 잘 씁니다. 이렇게 해도 꺼덕꺼덕해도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. 이거 다리를 제대로 안 받쳐놔 가지고 거꾸로 꼽아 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싹 닦아 가지고 한번 동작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예. 네, 잘 조립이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2014년도 3D 3D 모델용으로 초창기에 나온 것 같은데, 제가 이거 2005년도에 이제 그 45인치 LCD 테레비 초창기 모델인데 엄청 무겁고 화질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예, 요걸로 일단 바꾸려고 합니다. 이게 좀 안방에서 보기에 좀 크긴 한데 일단 한번 저기 연결해 가지고 안테나 선만 연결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보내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.
네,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K리그 황보 A씨의 배임수재 혐의와 관련한 사건을 경찰에서 송치받아 수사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크네 화면이.
KBOP는 공식 후원사 유치와 구단에서 위임받은 통합.
네, 이상입니다.